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너네? 뭐냐고! 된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험에서 좀 이어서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 세 가지 이제 퀘스트 유물 조각을 모아와야 되는데, 추락의 섬, 거신병의 묘지, 고대용의 무덤, 이 세 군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찾으면 되는데, 이게 유물이 이제 특별한 어떤 그 젠 타이밍을 갖고 있어요. 이건 이제 저희 레기온의 또 정보를 수집하는 또 이그 형이 아주 아주 고급 정보를 좀 들고 온 거라, 이 위치를 세 가지를 먼저 알아야 돼. 지금 보시면은 퀘스트 자체가 낮 12시부터 자정 24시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 사이에 낮 12시부터 24시에 자정까지 한 곳이 젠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기다렸다가 낮 12시에 여기에서 떴다. 추락의 섬에서 떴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유물을 먹어야지만 먹는 순간 또 세 군데에서 랜덤으로 젠이 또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먹었어. 라미에서, 추적에서, 추락의 섬에서 만약에 먹었는데 유물을 먹었는데, 그럼 먹는 순간 이 세 군데에서 또 랜덤으로 또 한 곳이 뜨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먹었는데 여기에 또 뜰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여기서 지금 먹었다. 먹었는데 사라졌다. 또 젠이 안 됐다. 그러면은 다른 곳 두 군데에서 뜬 거예요. 그러니까 꼭 어디서 뭔가를 먹어야지만 다른 곳에서 랜덤으로 된다. 그럼 지금 여기 없으니까 추락의 고대용의 무덤이나 거신병의 묘지에 젠이 됐다. 아마 여기 뼈 사이에서 젠이 됐을 때 여기 만약에 없으면 이제 다른 곳에 젠이 되어 있다는 얘기인데, 자, 보셨죠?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에서 봐봐요. 제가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 설명드리려고 추락의 섬 갔는데 없었죠, 위치. 그죠? 그리고 고대용의 무덤에 갔는데 없었죠. 그러면 무조건 나머지는 하나 여기 있는 거예요. 왔는데 있었죠. 그러니까 이 세 군데에서 랜덤으로 뜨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까 기다리고 있던 천족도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 세 군데를 다 돌아다녀요. 대신에 세 군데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없애줘야, 리셋을 해줘야 뭐 라프스랑 쿠팡처럼 NPC처럼 랜덤으로 또 뜨는 거야. 거신병. 이거를 버리고 다시 리셋을 시켜서 먹는 거지.
여기서 먹으면 제가 이거를 만약에 먹죠? 그러면 이제 이 세 군데 중에서 랜덤으로 또 뜨는 거야. 이걸 먹어야지만 떠요. 예. 이걸 안 먹으면 다른 데는 아예 안 떠. 그러니까 이거를 먹는 순간 여기에 위치에 또 뜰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아, 그러면 여기 말고 나머지 두 군데에서 뜨겠구나. 여기 떴죠? 자, 떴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떴죠? 두 군데 중에서 나온 건데, 여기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는 거야. 여기에서 이거를까지 진행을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세 군데 유물 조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데바가 도와줄 요즘 눈치 그 대신에 그 검신에서 1년 번을 확인해 주게나. 나도 눈이 침침해. 네, 알려드릴게요. 자, 공포의 원혼 메마른 성.
잘못된 대상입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몹이 30레벨이라 좀 약해요. 근데 몰아서 잡으면 좋겠다. 지금 제가 세 가지 키운 것 중에 하나가 집행이긴 해요. 예. 이게 뭐 인터넷에서는 워낙에 좋으니까. 자, 유제너는 판데모니움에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제너한테 유품을 건네고,
어둠의 파도는 함께
자, 사라카엘, 대도시 입구에 위치한 사라카엘, 권성직업 스승 하시는 분들 많고, 그래서 사라카엘한테 가서 유제너에게 다시 또 전달을 해줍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
그래서 유제너한테
마건에 대해 알고 있나?
다음 퀘스트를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구된 유품을 열고 유품에 담겨있던 쪽지를 사용하라. 그래서 무슨 쪽지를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복구된 유품을 클릭하시고 쪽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쪽지를 습득하시는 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거 이런 느낌이다. 옛날에 형들 아시죠? 이 쪽지를 본 사람은 반드시 1시간 안에 누군가한테 다시 전달을 해야 여러분들이 목숨을 부지할 수가 있습니다. 롭트는 바로 옆에 있네. 롭트가 이제 그 개죠. 자, 이 롭트는 밤 8시에 나와요. 밤 8시에. 그러니까 아이온 시간은 지금 7시 14분이잖아요. 그죠? 밤 8시. 밤 8시에 젠이 되기 때문에, 자, 8시가 됐기 때문에, 아이온 시간 8시가 됐기 때문에 롭트가 뜹니다, 형님들. 자, 그날의 비극. 너에게 뭔가 보여줄 게 있어.
자, 그래서 요거를 받고 로키랑 대화를 하래요. 로키. 아, 로기. <clears throat> 처음 만났던 무기장현. 얘한테 여러분들 처음 그거 받는 거예요. 모험에서 퀘스트를. 그리고 사라카엘이랑 권성 직업스승, 권성 스승으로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다.
딜비크는 누구지? 처음 보는데. 아, 여기서부터 이제 요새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요새가 우리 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것인데, 자, 다음 퀘스트는 겔크가 우리 요새전이 우리여야 돼요. 예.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모험에서 1탄도 요새 안에 이제 NPC들을 만났어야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피스트는 현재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서버는 충분히 가능한데, 처음에 겔크 바가, 그 다음에 불때, 그리고 겔크 인기순으로 NPC를 쭈루룩 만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금방 해요. 아까 상층 요새 세 군데에서 뜨는 것만 원리만 잘 이해하시면 금방 오실 수 있을 겁니다.